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금양이 역대급 또 거래량을 기록을 하면서 15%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이 커뮤니티나 지금 대중들의 좀 반응을 좀 보니까 이게 뭐 상폐빔이다, 끝나기 전에 마지막 그 상승을 <laughs> 나타내는 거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저는 그런 글들을 보면서 더 확신을 했어요. 아, 이거 단기적으로 더 올라가겠구나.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거의 안티밖에 없다 할 정도로 이 금양을 엄청나게 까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상폐다 상폐다 하면서 공포 심리를 넣고 이 개인들이 현재 물량을 들고 있던 분들이 앞으로 주가가 조금만 더 상승이 나오면 아, 이게 진짜 상폐빔인가? 이게 금양이 왜 올라가지? 라는 의구심에 이 매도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자리가 바로 이런 자리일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 금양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2차전지 섹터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네, 그렇다라는 건 제가 오늘 에코프로에 대한 영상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에코프로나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뭐 2차전지 관련된 섹터들을 보면 최근에 이 기술적으로 볼 때 너무나 명확한 저점에서 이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시그널이 분명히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실질적으로 현재 수출량이 드디어 다시 한번 증가가 되는 폭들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에코프로나 뭐 에코프로 머티나 적자 전환에 안 좋은 소식들이 악재가 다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악재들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상승 구간이 나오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바닥이 진짜 <laughs> 나올 만한 악재들은 다 나왔구나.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게 예전의 영광처럼 뭐 금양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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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저는 절대 그렇게는 안 될 거라 봐요. 그렇게 될지도 않을 겁니다. 금양은 앞으로 보여줄 것들도 많고 현재 얘네들의 증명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긴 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금양을 지금까지 하락이 나올 때마다 금양을 정말 솔직히 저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별로 싫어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기술적으로 볼 때 우리가 또 이성적으로 볼 때는 또 볼만한 부분들이 분명히 제대로 파악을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흐름을 보면 뭐 개인들이 30만 주 정도 사고 외인이 34만 주 정도를 뱉어냈고 기관이 샀다고 해서 뭐 외인들이 지금 이 물량 떠넘기기를 하고 있다, 이 고점 마지막 뭐 상승 빔을 만들고 물량 떠넘기기를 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최근에 이 저점 바닥 구간부터 이 거래량을 만들어냈던 건 개인들이 아니었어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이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진짜 마지막 상승이다 하더라도 적어도 저는 이 박스권 돌파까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을 거고 내가 뭐 8만원, 10만원 정말 많겠지만 앞으로 이 흐름들, 2차전지에 관련된 섹터의 흐름들, 그리고 금양의 흐름들, 또 금양이 앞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또 어떤 작전을 펼칠 것인지, 그리고 현재 이 매집 구간, 현재 거의 2개월, 3개월, 그리고 이 주가 하락을 하는 동안 외인들의 비중이 높아졌던 것처럼 여기에 대한 작업이 과연 어디까지 주가를 상승시킬지 그 흐름만 우리가 잘 파악을 하면 손실을 최소화하거나 다시 한번 물탈 자리를 우리가 좀 봐서 확실한 자리들을 분명 돌파를 할 때 우리는 아직 매수를 하지 못하신 분들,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지 못하신 분들과 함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이끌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구간부터 우리가 정확하게 이런 내용들을 파악을 해야 되고, 정확하게 우리가 이 흐름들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어설프게 대응을 하다가 이 기회를 놓치는 수가 있고요. 이 기회를 정확하게 또 판단하기 위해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절대 종토방이나 이런 글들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제가 기술적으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오늘 이 증권사별 좀 매매 동향을 보면요. 현재 오늘 매도가 KB증권 개인들 창구죠. KB증권에서 대략 84,000주 정도의 매도가 나왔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이 팔았다라고 하지만 분명 신한투자, 키움, JP모간, 한국투자, 미래에셋 현재 메이저 수급이라고 볼 수 있는 구간들에서 매수가 상당 구간의 매수세가 나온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분명 여러분들의 심리를 흔들면서 금양에 대한 주가는 이게 왜 올라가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승세가 저는 나타날 수 있다 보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가 정말 중요할 거라 봅니다. 지금 뭐 여기 단계에서 여러분들 뭐 몽골 광산이다 막 제가 보니까 그 이제 금양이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려보자면, 금양에 대해서 예전부터 정말 많이 찍던 유튜버들 있잖아요. 주가 막 상승하고 올라갈 때 이때 매도하라고 했던 사람들 매도를 했었어야죠 우리가. 근데 매도하지 말고 뭐 공매도와 싸우고, 물론 이 금양은 아니었지만 뭐 공매도와 싸워가면서 2차 전지는 앞으로 더 갈 것이고, 이 헛된 기대감만을 주던 그 사람들이 다시 한번 2차 전지가 반등이 올 기미가 보이니까 지금 다시 또 영상을 찍고 사람들이 약간 선동해 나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런 분들 잘 거르셔야 돼요. 여러분 다 기억하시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부터 최대한 수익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금양을 투자한 것이다 라고 하면 지금부터 최대한의 우리가 손실을 줄이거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들을 이젠 기술적으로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차트를 조금 더 보면은, 제가 이 부분들은 저희 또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더 상세하게 내용들을 다루고 있으니까 제가 간단하게만 좀 더 설명해 드려보자면, 이렇게 예전에 금양이 정말 약간 광폭의 질주를 할 때 다섯 파동에 대한 상승 파동이 완성이 되고, 이렇게 주가라는 건 총 다섯 파동에 대한 상승 파동, 이걸 우리가 임펄스 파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파동이 끝난 뒤에는 A, B, C 조정이 나오고, 이 조정이 끝난 즈음부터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파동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상승 파동이 여기 고점을 안 넘을 수도 있고 이렇게 짧게만 올라갔다 끝날 수도 있고, 이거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금양이 현재 나왔던 이 조정 단계가 어디서 끝나는 것이냐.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 저점 한번 바닥을 만들 때 여러분들에게 이제 금양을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우리가 가져갈 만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바로 여기 하락세기형 패턴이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하락세기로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고점도 낮아지는 단계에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게 딱 여기가 이 구간이거든요. 지금 여기 보여드릴게요. 크게. 이 RSI 과매, 그러니까 과매도 구간이죠. 이 과매도 구간에서는 오히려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이 나왔단 말이죠. 저점이 높아지고 오히려 주가의 가격은 낮아지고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RSI 이 과매도 구간은 점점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상승에 대한 divergence, 우리가 상승에 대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타이밍, 그리고 확률적으로 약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된다. 이걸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구간부터 야금야금 물량을 또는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을 잡고 있었고, 그리고 손절 라인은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예전에 한번 지지를 하고 올라왔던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깨지면 우리가 손절하자. 그래서 이 손절 라인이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길게 형성되어 있긴 해요. 왜냐면 <laughs> 이게 주가가 정말 긴 시간 동안 오래 나와 있다 보니까 거의 한 6%에서 7% 정도 손절 라인을 잡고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만약 이게 우리가 손익비 측면으로 볼 때 손절 라인은 짧게 두지만 기대 수익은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부터 앞으로 분명 매물대들은 존재를 합니다. 매물대와 분명 저항대를 맞을 부분들은 존재하지만 지금부터 나오는 상승 파동에 대한 다섯 파동, 이 짧게 나올지 길게 나올지 몰라요. 그리고 이게 한 파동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계속 파동을 만들어 나갈지, 우리가 그 다음 스텝은 준비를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저희 금양으로 앞으로 진짜 가짜가 아닌 타점 위주로 또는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타점 위주로 여러분들이 함께 잡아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금양이라고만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금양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대신에 제 영상 여러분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달라는 거, 이거 하나만 좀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에게 뭐 허위 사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사실, 그리고 금양에서 나오는 뉴스나 언론을 가지고 이것 때문에 올라간다, 이것 때문에 내려간다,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금양에 대해서 제가 뭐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지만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희 금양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 밑에 링크가 하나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금양에 대한 평단가, 비중 이런 것들을 적어서 이 설문지 링크에, 설문지 링크거든요. 설문지에 여러분들의 평단가, 비중 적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또 피드백도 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바로 밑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설문지에 여러분들의 상황들 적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주말 동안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에게 좀 만들어 드릴 테니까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해 드릴 테니까 설문지 참여 또 많이 해 주시길 바라겠고, 또 지금부터 제가 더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 조선주, 로봇, 그리고 또 뭐였습니까? 원전, 조선주, 원전, 로봇 이렇게 강세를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서 과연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은 이 저점에서 어떻게 매수를 할까? 그리고 또 어떻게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할까? 어떻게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끌고 갈 수가 있는 것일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볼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금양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 영상 여러분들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